<laughs> 나 옛날에 연습생 웃기 그것도 있는데 처음 들어왔을 때 완전 처음 들어왔을 때 그때 계시던 매니저님이 다 불렀나?
뭐요? 네.
모이게 해가지고
아, 맞아. 불렀어. 아, 그거 진짜 <laughs> 저 약간 식겁했었는데 옆에서 보면서.
그치?
어, 이 언니.
근데 제가 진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었어.
맞아.
내가 일주일?
진짜 일주일? 응.
일주일!
일주일째.
일주일 됐는데 매니저님이
뭐, 그래서 뭐 먹고 싶은 거 있어?
갑자기 말 끝나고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아, 여기 진짜 좋은 회사다. 왜 먹고 싶은 걸 물어보지? 살 빼란 말은 안 하고 먹고 싶은 걸 사준 건가 보다 하고 저 혼자 막 이러고 있다가 아무도 말 안 하길래 아, 저는 그럼 치킨? <laughs> 내가 이랬단 말이야. 근데 진짜 그 완전 다 어?
갑분싸.
어? 이러는 거. 그래서 내가 뭐 잘못 말했나? 먹고 싶은 거 물어봐서 치킨이라고 말했는데 내가 뭐 실수했나 했더니 알고 보니까 그 매니저님이 뭐 먹고 싶은 거 있냐고 물어봤는데 제가
맞아, 맞아.
아,
일주일 차에 제가 치킨 먹고 싶다고. 그래서
아니,
뭐,
진짜 진짜 아찔했어요, 진짜.
괜찮아요. 귀엽게 봐주셨어요, 그래도.
뭐 치킨 먹고 싶을 수도 있죠.
그치?
맞아.
맞아.
사람인데.
당연하지. 사람인데.